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2년 쏘렌토 R인데 세부적인 추가 옵션을 먼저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모습을 드러내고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쏘렌토 R 중에서 최고 상위 트림 옵션인데 리미티드 옵션인데, 리미티드란 뜻은 영어로 해석을 해보니까 능가하다, 초월하다, 옵션 자체가 더 이상 상위 트림은 없다고 표현하려고 리미티드 옵션을 만든 겁니다. 그 중에서도 리미티드 옵션 중에 기본 옵션이 아니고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이 차량은 이거 이상 더 이상 좋은 옵션은 없습니다. 거기다가 4륜 구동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 주행거리도 17만 정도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이라서 너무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이렇게 영상으로 세부적인 옵션을 설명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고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중고차에 대해서는 정말 정확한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차량 옵션이 상당히 좋다든지 주행거리가 짧다든지 완전 무사고의 컨디션이 좋다든지 가격적으로 너무나 메리트가 있다든지 그런 이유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담습니다. 이 차량은 옵션은 최고 상위 트림 옵션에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 17만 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인데 영상에 보시다시피 브레이크 패드, 캘리퍼, 브레이크 드럼조차도 튜닝을 한 상태라서 튜닝한 비용만 해도 한 120만원 정도 튜닝 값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영상에 보시다시피 4륜 구동입니다. 요즘 차박하시고 캠핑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차량인데 캠핑을 가실 때 카라반이란 장치 모델을 끌려고 하면 4륜 구동이 꼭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구조 변경이 완료된 견인고리를 장착된 차량입니다. 견인고리에서도 세부적으로 견인고리조차도 상당히 좋은 고가의 견인고리를 장착된 차량입니다. 중고차 SK엔카 시세에 들어가 보시면 2012년 2월에 등록하고 2012년 모델은 쏘렌토 R은 거진 다 없습니다. 리미티드 옵션에 프리미엄 옵션을 추가한 차량은 이 차량 전국에 4대 정도가 있는데 4대 중에서도 연식이 가장 좋고 옵션이 가장 좋고 차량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튜닝도 꼭 해야만 한 튜닝을 한 차량이라서 이 차량 절대적으로 구매를 꼭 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똑같은 동급의 매물을 구매를 원하신다면 조금이라도 컨디션 좋고 조금이라도 옵션이 월등히 높고 같은 가격이면 컨디션 좋고 옵션 좋고 거기다가 튜닝까지 꼭 필요한 튜닝까지 해놓은 차량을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옵션은 옵션, 튜닝이면 튜닝, 꼭 필요한 것만 제일 좋은 걸로 한 이 차량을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차량을 저 별쏘다는 정말 착한 금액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전반부의 영상에 말씀했다시피 이 차량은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2012년 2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딱 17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의 리미티드 옵션 4륜구동의 리미티드 옵션의 최고 상위 트림 옵션입니다. 이 차량 쏘렌토 R 중에서 태생부터 출고 당시부터 너무나도 옵션은 옵션대로, 컨디션은 컨디션대로 더 이상 추가할 수 없는 옵션을 추가한 차량이라서 전국 매물 중에서 이런 매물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만약에 이런 매물을 가지고 계시거나 보유하고 계신 분은 구독자분이 계신다면 정말 복도 복도 많은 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리미티드 프리미엄 옵션은 거진 다 없습니다. 2012년 2월에 등록한 옵션은 거의 없다고 보시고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 17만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을 저 별쏘다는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면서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외부 옵션 보시겠습니다. 외부 옵션 같은 경우에는 roof rack, side step, 선루프, HID 헤드램프, 스마트 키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에 후면 같은 경우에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트윈 머플러가 장착된 차량에 4륜구동 리미티드 프리미엄 옵션입니다. 리미티드 프리미엄 옵션에 썬루프 추가, 또 영상에 보시다시피 휠과 타이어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차량인데 휠 쪽에 캘리퍼, 드럼도 세미 튜닝한 차량이라서 튜닝 비용만 해도 견인고리하고 구조 변경한다고 했을 때, 가정했을 때 300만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컨디션 좋고 상태 좋고 실내 상태 좋고 옵션 좋고 이런 차량을 저 별쏘다는 시세보다 무조건 낮게 꼭 받아야 할 금액만 받고 성능기록부 보증서도 발급이 완료된 차량을 저 별쏘다는 정말 착한 금액에 판매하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견인고리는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인데 견인고리조차도 설명할 필요성까지 없을 정도로 최고급 견인고리를 장착된 차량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너무 깨끗합니다. 이 차량 엔진 미션 쪽에서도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에다가 하부 하체 영상에 보시다시피 중간중간에 하체를 보강할 수 있도록 차량을 견인을 할 때 견인고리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게 하체 보강을 완벽하게 해놓은 상태라서 차박 캠핑용으로 너무나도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영상 보시다시피 트렁크 공간도 넉넉합니다. 하체 부식도 없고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7인승 모델의 차박을 하실 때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된 차량에서 차 안에서 밤하늘의 별도 바라볼 수 있는 참으로 분위기 연출할 수 있게 너무너무 잘 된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외관 흠집조차도 없는 차량이고 실내 상태도 7인승 모델의 4륜구동 리미티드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이 차량 출고 당시부터 최고의 고가의 차량을 출고를 받았기 때문에 전차주분께서도 애지중지 애지중지 하면서 최고 좋은 엔진 오일만 교환하고 최고 좋은 미션 오일만 교환하고 최고 좋은 튜닝만 한 차량이라서 이 차량 누구라도 구매를 하시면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부적인 옵션은 뒷좌석 열선 시트, ABS, 에어백이 장착된 차량인데 썬루프조차도 프리미엄 등급의 썬팅을 완료된 차량이라서 웬만하면 썬루프에는 썬팅을 잘 하지 않는데 전차주분께서는 애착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파노라마 썬루프 전체적으로 프리미엄 썬팅을 한 차량이라서 실내에서는 더욱 쾌적하게 자외선 열 차단을 할 수 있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여기까지만 듣고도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신다면 저 별쏘다가 친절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인 옵션을 말씀드리면 오토 윈도우, 메모리 시트, 쏘렌토 R에 메모리 시트 있는 차량은 거진 다 없습니다. HID 헤드램프, 통풍 시트, 트립 컴퓨터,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차량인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쏘렌토 R 2012년 2월에 최초 등록한 리미티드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DPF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환경 규제에도 절대적으로 규제를 받지 않는 상등급 차량에다가 2012년 2월에 최초 등록한 쏘렌토 R 중에서도 최고 상위 트립의 DPF가 장착된 차량이라서 환경 규제도 필요성이 없고 환경을 사랑하며 환경을 아끼며 전국 어디서나 캠핑이나 차박을 즐기실 때는 이 차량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SK엔카 시세만큼 저 별쏘다는 절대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저 별쏘다는 정직하고 강력하게 정말 구매가 확 느낄 정도로의 금액을 설정하기 때문에 무조건 구독자 여러분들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 생각됩니다. 중고차에 대해서 조금만 아신다면 이 차량 정말 대단하다, 정말 괜찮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고 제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면 무조건 구매하십시오. 뒷일 사후관리 저 별쏘다 완벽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설명하겠습니다. 2012년 2월에 등록하고 주행거리 17만 킬로 리미티드 프리미엄 옵션의 4륜구동 모델의 무사고 차량, 차량 컨디션, 엔진, 미션, 실내 상태, 외관 상태, 하체 상태 모두 다 완벽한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강력하게 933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차를 구매를 하시는 구독자분이시면 복 중에 복도 많이 받아가십니다. 정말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